반갑습니다.
네, 아이고 우리 선생님.
장동에 사는 유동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 고맙습니다. 오늘 체크 무늬를 이렇게 다 이렇게 예쁘게 멋지게 입으셨고 오늘 아무래도 이제 각오가 남다르시겠어요? 몇 등이라 생각하고 계세요?
즐기는 거죠, 뭐.
즐기는 걸로.
네.
아, 근데 오늘 일 등을 하시려고 이 바지를 끝까지 배꼽 위까지 올리셨어요. 오늘 한번 해버리겠다. 오늘 누구랑 오셨나요? 응원 오신 분들은?
아, 뭐, 저 친구들도 오고, 우리 집사람도 오고, 집사람 친구들도 오고.
사모님 손 들어보세요. 네, 아, 사모님이 두 분이나 계세요. <laughs> 대단하시네. 예, 진짜 사모님만 손 들어보세요. 아, 예, 저기 계시군요. 네. 자, 온 가족들과 또 친구들과 함께하는 오늘 우리 철쭉가요제 우리 참, 첫 번째 참가자 우리 선생님 좋은 결과보다는 승부에 연연하지 않고 여러분과 즐긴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온 가족이다 생각하시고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노래가
군산항아, 예, 철이 노래.
군산항아, 네, 이 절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
여러분 중간 박수 부탁드립니다.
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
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무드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아 갈매기야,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무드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아 갈매기야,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감사합니다.